일단 이 삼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마포 삼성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마포 아파트 거의 뭐 우리나라의 최초의 아파트였었는데요. 그게 재건축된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그 재건축된 아파트가 지금 벌써 27년 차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역사적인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셔도 되겠고, 일단 뭐 한 1000세대 정도이고 용적률이 277% 정도이기 때문에 이제 재건축이나 뭐 그런 부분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우리 지적도를 한번 보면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마포역하고 공덕역 사이에 위치를 해 있는데, 이 마포역하고 공덕역 사이에 이제 상업지가 이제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포 아파트가, 이 마포 삼성이 굉장히 이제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 향후에 이제 나중에는 이제 종상향 가능성도 이제 같이 상업지로 묶여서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재건축 시에도 굉장히 사업성이 좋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고, 그리고 여기 공덕역하고 이제 마포역 사이인데, 공덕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4개의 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쿼트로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거의 서울에서 유일하죠. 이제 왕십리랑 같이 이제 4개가 지나가는 그런 역세권으로서 이제 그런 대중교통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요 일대의 아파트들이 전부 뭐 현대 홈타운이, 도화동 이제 우성이니 삼성 래미안이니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언덕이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부분 때문에 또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은 아파트들도 있고 한데요. 요 마포 삼성 같은 경우에는 가장 더 역세권이면서 또 평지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전세 입자도 좀 좋아하는 그런 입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아파트를 살려고 하신다면, 또 마포로 생각을 하신다면은 다른 아파트들보다 뭐 뛰어난 미래 가치를 갖고 있고 입지도 괜찮다 보니까 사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